써뉴, 벌써 여름이 그리워지는, 그래서 오늘은 매미소리, 물소리 듣고 합니다. 자, 감사의 인사를 좀 드리고 싶어서 찍고 있는데요. 충청북도에서 자기가 직접 고사리를 꺾어서 말려서 저한테 보내신 아미고가 계신데, 아마 고사리 농사를 짓는다고 했던가? 아무튼 <laughs> 그래서 제가 이제 제 이 형님인데, 이 형을 가끔 거기 놀러 갔어요. 충청북도 단양이죠, 단양. 놀러 갔는데, 부탁은 거기 가니까 취나물 많던데 <laughs> 제가 취나물 된장 무침을 굉장히 좋아하니까 <laughs> 취나물 언제 한번 <clears throat> 부탁드려요. <clears throat> 이 그림은 이제 담보대출 맡긴 그림인데, 제가 이제 몇 년 전에 그렸던 그림을 이렇게 보면은 허접해요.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들죠. 내가 이 정도밖에 못 그렸나. 그게 한 1년 단위로 제 안목이 바뀌는 거예요. 제 그림에 대한. 그리고 만족도. 더 그렸어야 했는데 막 이런. 그래서 저는 담보대출 그림을 이렇게 맡기면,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 틈 사이에 꽃잎도 좀 더 그려놓고 싶고, 일부 지금 수정을 했어요. 제가 일부 수정을 했고, 그 다음에 여기 유성, 그러니까 크게 바꾸면은 좀 그 초기에 느낌? 그러니까 그 제작 연도의 느낌이 사라져 버리는 것도 좀 문제가 있어요. 그래서 조금 허술하지만 그래도 이건 좀 75점짜리를 그래도 85점짜리로는 좀 만들어주고 싶다, 이런 생각이 들죠. 그래서 여기 유성도 좀 두께를 좀 주고, 여기하고 이거 두 개는 원근감이 좀 있어야 되니까 그렇게 하고 있고, 이것도 이제 같은 분이 담보대출 맡긴 건데, <clears throat> 곳곳에 이제 예전엔 제가 바니쉬를 좀 싼 거를 썼어요. 지금은 좀 비싼 거 쓰는데, 약 비싸다기보다는 한 2배 가격 정도를 쓰는데, 바니쉬를 싼 거를 쓰면은 막 거품이라던가 두께가 안 좋아져요. 그래서 여기를 이제 검정색으로 다시 칠했어요. 그 바니쉬의 거품을 다 없앤 거죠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세부 수정을 하는 겁니다. 저는 이런 은하, 아이고 좀 반사가 돼가지고 안 보이네. 이런 은하, 저 꽃, 이게 붓을 딱 한 번에 그린 거란 말이에요. 한 번에 짝짝짝짝 들꽃처럼 이런 식으로 별을 한 번에 끝내는 걸 좋아하는데, 이게 이런 것들이 이제 필력이 좀 필요합니다. 필력. 그리고 그리는 순간에 느낌이 나와야 돼요. 살아야 돼요.
그래서 얘네들도 다 한 번에 그린 거죠. 그래서 이제 여기가 좀 애매했어요. 이 부분이 애매해서 이 부분을 노랑 태양으로 다 덮어버렸어요. 그러니까 여기 뭐 다른 게 있었지. 뭐 약간 좀 조잡했었어요. 조잡해서 이 그림 전체 원근감을 위해서 여기다가 이제 노랑 태양을 그려버린 거죠. 그래서 좀 이렇게 마티에르를 이렇게 줘가지고 나름대로 이글거리는 태양을 이렇게 구성을 해봤습니다. 아무튼 이거 옛날에 그려놓고 아직까지 완성 못하고 있는데 이거 좀 이 꽃행성 계속 지금 추가를 하고 있고요. 이거 좀 준엽이 맞죠? 이거 오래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계속 태양 만지고 있으니까 좀 기다려 주시고, 제가 더 만질수록 <laughs> 그 에너지는 더 들어간다. 이렇게 그렇게 보시면 되고, 이것도 지금 계속 만지고 있고요. 참 취나물. <laughs> 그래서 충청북도 단양에 계신 형님, 개인적으로 싱싱한 취나물 <laughs> 한번 언제 부탁드립니다. 내년에. 네, 이상입니다. 선유.